다시를 입어줘 제발. 믿기로 해서 삼촌 이모 여러분 이마트로 따라오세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가워요. Hi. 오늘은 우리 테리의 첫 크리스마스를 맞이해가지고, 아니지, 두 번째 크리스마스지. 왜냐면 테리의 생일은 12월 23일이거든요. 하지만 그때는 태어난 지 이틀밖에 안 돼서 크리스마스가 뭔지도 모르지 너. 우리 그래가지고 이제 테리의 첫 돌도 다가오고 첫 크리스마스, 아기로서 맞이하는 첫 크리스마스로서 트리를 사러 한번 가볼 겁니다. 테리야 즐겁지? 오, 조심해. 어쨌든 테리는 생애 첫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겠지요. 우리 한번 코스트코를 가려고 했지만 코스트코는 우리는 회원권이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같은 서민들은 또 이마트 트레이더스라는 짝퉁 코스트코가 있기 때문에 그쪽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사실 짝퉁이라기보다는 좀 더 좋지. 회원권 없이도 갈 수 있고 대량으로 또 싸게 살 수 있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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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트. 어쨌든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떠나볼 거예요.
아, 밥 다 먹였다.
테리가 요즘 너무 화로해가 돼가지고 바지를 갈아입혀야 되는데 자꾸 도망갑니다. 테리야, 바지 입자. 갈아입고 가야지. 제발 제발 바지 다시를 입어줘 제발. 야. Oh no. 믿기로 해서 바지 완료. 좋아 좋아. 다리 앞발이 쑥. 으짜. 너무 힘들다. 부석사 올라가는 것보다 훨씬 힘들다. 와, 테리가 다 입었어요. 깜찍한 테리. 이제 그러면 정말 이제 나갈 준비를 좀 완료를 해볼까? 다 입었어요. 양말만 신으면 돼요. 빨리 트리 사러 가요. 트리. 트리 사러 갈까? 밖에 나갈까? 오케이, let's go. 마지막 양말이 남았는데 도망가서 오지 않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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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양말 신자. 양말 장착 완료. 똑 사세요. 테리는 외출 준비 완료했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이마트로 떠나봅시다. 삼촌, 이모 여러분, 이마트로 따라오세요. 하나, 둘, 셋, 점프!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두렵다. 차가에 다가갈수록 이 화로가 어떻게 어떻게 탈지. 테리야, 테리님 카시트에 탈 차례예요.
탑승하시죠. 가시죠.
테리야, 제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니? 우 가야지, 우 가야지, 우 가야지, 우 가야지. 체결 완료.
자, 가봅시다.
짠! 출발해봅시다. 강 여사님, 잘 부탁드려요. 뿅! 자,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도착했어요.
도착했습니다.
카트 소독제로 빨리 소독을 해주세요.
예.
오호. 이마트가 신기한 아기. 가보자.
손잡이를 꼭 잡아주세요.
쇼핑할 생각에 즐거움이.
여기를 가득 채우겠어요, 정말.
경상도 특. 남자는 앞서 나가지. 하지만 와이프를 기다려주는 나는 서민남. 왜 이렇게 느린데 유나? 뭐 눈 돌아간다.
코가 더 많고.
유나, 이쪽이 좀 크리스마스 저기 있을 것 같은데? 오, 발매트 예쁘다.
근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냐, 무늬가?
발매트 되게 예쁜데?
예쁘나? 난 예쁜지는 잘 모르겠는데.
테리가 좋아할 것 같다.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맞아. 근데 이건 보면 일단 저기 우리의 목적을 먼저 달성하자.
손가락으로. 크리스마스. 짜잔, 뭔가 많아. 크리스마스 마스마스. 리스도 있고. 응, 올인원 트리가 있네.
다 만들어져 있는 거야.
응, 이게 다 들어있는 거네. 이게
만들어야 되는 거가? 이런 모양이야.
이런 섰는 거 살 거야. 그러면은 고민되네. 그럼 이거 180?
180 않겠나? 이거? 아, 이거는 뭐야?
자작나무? 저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 나무는 도대체 왜 이렇게?
네, 아이와 함께면 크리스마스 트리는 좀 필수이긴 하다, 이가. 이제 테리가 크면 클수록 더, 맞지?
그래. 올인원이야, 올인원.
이걸 거의 내가 봤을 때 최소 10년은 써야 되는 거 아니야?
180을 할까요?
맞지?
10년은 뭐야, 20년은 써야지.
아니, 이거 그냥 구매할까? 고?
그래, 고!
이걸로 하는 건 어떤가요, 형님들? 이 꽃무늬가 왜 저래?
형님들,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좀 더, 일부러 오른쪽은 불을 꺼놨나? <laughs> 왼쪽 거 사라고 결정했어. 큰 걸로 사자. 그래도 한번 사면 오래 쓴다고. 고급 사야 돼, 고급. 야! 가자. 트리가 유행이 어딨어? 36년째 유행인데. 자, 이제 볼일 끝. 아이 쇼핑 해야지. 완전 아빠들 눈 돌아가는 이 가전의 향연. 아빠는 가전의 영역을 떠나지 못하겠다. 룰루루루 룰루루. 한번 유나, 저기 풀을 한번 만져봐. 딱딱한지. 어때?
괜찮네 이 정도면.
생각보다 맞지?
응. 12만 5천 원인 줄 알았는데 삼성카드를 써야 할인이네. 우린 삼성카드가 없어서 다시 딴 데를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너나 너나. 좋다 말았다.
이거 그래 좀 알아보고 사야겠다, 맞지?
응. 뭣도 모르고 그냥 갈 뻔했네. 유나가 아니었으면은 뛰어난 관찰력으로 유나가
아, 나는 사실 저게 또 안 사고 싶더라고. 나무가 좀 싸구려 재질 같아가지고 좀 약간 멋진 나무가 더 있으면.
멋진 나무가 있어. 다 멋지지.
맞아.
찾아보고 사자 그러면. 뭐든지 뭔가 근데 신세계랑 아니면 삼성이랑 연관되어 있어야 싼갑다.
어.
나 근데 삼성 갤럭시는 많이 쓰는데 뭐 할인 없나? 갤럭시 유저. 치즈 하나 사서 가자.
근데 의욕 상실된다, 맞지?
어.
해리에 신났어? 해리 너무 무당스 당당히.
테리는 발이 신났다. 테리 뭐 발이 신났다 지금. 넌 여기에 신나면 안 돼, 이 녀석아. 술병에서 눈을 떼지 못한 테리요. 테리가 좋아하는 과일이 잔뜩잔뜩. 테리 눈이 돌아간다. 군침 입맛을 다시는 테리. 이마트 온지 30분 안에 만에 드디어 한 개. 입이 떡 벌어지는 엄청난 가채를 보고 입을 떡 벌리네. 아직 양이 뭔데?
실개입. 우리는 하나면 족하는데 가지 해리.
집에 호빵이나 데워 먹을까? 유나 호빵 놔둬라. 여긴 신세계 포인트가 있어야 할인이다.
아씨 미쳤나?
호빵 놔둬.
이렇게 왜 왔어 이씨.
할인되는 게 있으면 안 산다.
신세계 트라우마.
오, 내가 좋아하는 이 또 닭강정이 너무 많은데요? 닭강정이 무슨 온 가족이 먹어도 되겠다. 냄새가 완전. 이쪽은 좀 내 마음에 안 드는 빵들인데 맛있겠다.
어?
크라상. 이 맛있겠다. 파니니 데니시 세트 맛있겠네. 있겠다 하고 다 안 사기. <laughs> 우리 특징.
여기는 우리랑 좀 안 맞게 너무 대량이라서 맞지? 우리.
사기가 너무 겁난다 여기는. 이거 유나가 좋아하는 그거네. 이건 내가 좋아하는 사라다 가득 크라상.
맞네. 이거 하나 살래?
아니 너무 많아.
<laughs> 왜? 왜?
솔직히 인간적으로 이거 한 두 개만 있으면 사겠는데 6개.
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씩 따로 못 파나요 도대체?
아, 식빵 하나 사야겠다. 이제 너무 많아.
식빵이 하나가 아니고
나 양배추가 너무 많아서 식빵이 하나 있으면 좋거든. 근데 진짜
식빵 뭔데 이 양.
모르겠다.
드디어. 근데 막걸리는 빨리 먹어야 되는 거 알지? 막걸리는 빨리 먹어야 되는 거 알지?
아니면 이걸로 살까?
근데 유통기한 되기 전에 우리는 다 먹을걸.
막걸리를 얻었습니다.
25년 12월 22일 충분한 거 아니야?
담으십시오. 충분히 먹을 수 있어요. 오, 뭐야, 진라면 볶음밥? 저거 담자. 뭐 맛없으면은 뭐 나눠주면 되지.
맛없진 않겠지?
나눠주지 못해. 절대 못해.
괜찮으려나? 이거 살까 그냥 낙지볶음밥?
챙겨. 아니, 진라면 볶음밥 한번 먹어보자.
궁금하나? 5개 들어.
진라면 게트. 아니, 뭐 사러 갔다 온다 해놓고.
어? 뭐?
뭐 사러 갔다 온다 해놓고.
아, 살 게 없더라. 닭강정 사서 고고 닭강정 저녁에 먹으면 되겠다. 맞지?
닭강정 사러 go go. 우리 너무 많이 담은 거 아이가? 유나 씨를 계산하도록 놔두고 테리랑 피자 사러 가요. 줄 서서 기다리자. 좀 기다려봐. 귀찮다. 이네이션, 그다음에 쭈 뚜루루 결제. 유나 가자. 나왔어. 했습니다.
저도요. 39,000원 썼어요, 태환씨.
어우, 39,000원이나?
후덜덜 경대들.
야, 여기는 베이크가 완전 크네.
후덜덜 경대들 39,000원이면 몇 끼야?
10끼. 내 10끼를 한 번에 썼네.
요즘 한 끼 10,000원이지.
가자. 자, 트리를 사고 왔다가 먹을 것만 잔뜩 사서 가는.
잔뜩도 아닙니다. <laughs>
먹을 거 잔뜩 샀다. 정말 내 월급만큼 샀다.
아니에요. 이거 어차피 다 두고두고 먹는 거라서 뭐 괜찮고요, 태환씨.
이제 집에 들어가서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 트리는 다음에 사야지. 어쩔 수 없다.
트리는 제가 좀 알아보고 구매해서 또 크리스마스 트리 꾸며보고 저희 파티하는 영상 또 이제 후속작으로 한번 계획해볼게요.
테리도 배고프다. 가자.
우유 줄게요.
안녕. 안녕하십니까. 삼촌 이모 안녕하세요. 저번에 우리가 이마트에서 트리를 못 사가지고 피자랑 베이크만 사서 가는 영상으로 이제 마무리 했었는데, 그 이후에 이제 트리를 좀 공부를 해보니까 이게 또 트리 중에는 뭐 PE, 그 다음에 PVC 이렇게 섞인 트리들이 있는데, PVC가 많이 섞인 트리들은 가격이 좀 저렴하고 또 뭐 좀 밑에 떨어지는 것도 많고 그렇다 해가지고 저희가 애기가 있다 보니까 100% PE만 되는 트리들을 팔더라고 인터넷에서. 그래서 그거를 지금 구입해가지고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 트마 PE 트리고, 이거는 뭐 100% PE로 된 트리라고 하던데 또 조립을 이제 해봐야 돼요. 저희 또 집에서 슬리퍼를 또 크리스마스로 초록색으로 맞췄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서는 춥기 때문에 긴 옷을 입고 있어요. 항상 에너지 절약. 포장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은 때려야 제맛이지. 안에 뭐 든 거는 트리들이 들었네요. 일단 이걸 한번 다 펼쳐가지고 뭐 봐야 될 것 같은데. 펼치노.
꼼꼼하게 펼칠수록 완성도가 올라간다고 하니 열심히 한번 펴보세요. 아시겠어요? 이열리라는 트리맨. 대충 펴는 것보다는. 저희 집에서 감수학을 할 때랑 이제 손 놀림이 좀 다른 것 같네요.
아, 똑같지. 그때 그 경험이 없었다면 이 정도로 하지 못하지.
우리 아빠가 주말 농장에 사과 농사 짓던 시절에 적과할 때부터 이제 <laughs> 키워온 그 손재간 아이가.
그치. 짜잔. 그 조명을 달고 ornament는 다이소에서 좀 사야 돼요.
저희가 <laughs> 못 샀어요. 형편이 어려워서 나무랑 변환기랑 진해까지밖에 못 샀거든요.
형편이 어려서 한 번에 다 못 샀어요.
테리 양말이라서 좀 걸어놔야겠다. 이제 트리 모양을 다 잡고 전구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1600개의 전구를 7만 얼마를 추가하고 진해 전구를 구매를 했는데요. 많이 말로는 2000개가 왔다고 하는데 뭐 믿을 순 없지만 대충 뭐 더운 거는 <laughs> 문제가 없으니까 일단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완이가 요 진해 전구까지 달고 변환기에서 꽂는 것까지 완성하면 제가 오너먼트 꾸미는 걸로 트리를 완성시켜 볼게요. 일단은 곰 4마리밖에 없지만. 진해 전구를 감자, 진해 전구를 감자.
짜자잔. 드디어 다 만들었습니다. 자리를 옮겼어요. TV 앞이 콘센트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콘센트 두 개가 필요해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옮겼어요. 그래서 좀 애매한 위치지만 그래도 이렇게 창밖에서도 보이고 나도 보이고 이제 ornament만 달면 됩니다. 최고! 이제 자자! 테리가 내일 일어났을 때 굉장히 행복한 모습을 보이겠지 기대가 됩니다. 아, 힘들었다. 그러면 저는 또 트리와 함께 이제 오늘 밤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트리 사기 완료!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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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
잘 잤어, 테리? 아빠가 밖에 서프라이즈 선물을 준비했다. 일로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안녕. 테리야, 저기 봐. 우잉? 뭐야? 와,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다. 띠용. 반짝반짝. 멋지지? 어때? 반짝반짝 트리? 테리야, 반가워. 안녕. 반가워, 안녕.